안아줘서 뽀뽀뽀, 만나면 반갑다고 뽀뽀뽀, 헤어질 땐 또 만나요 뽀뽀뽀. 우리는 귀엽.
졸업생 입장이 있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개영이, 아이, 아주 그냥 대학생들 같구만. 어디 좀 지니? 저 가온이. 응. 태권도도 이렇게 하고 찍었지? 응. 아니, 유치원에서 정말로.
국기를 향해서 전체 차렷! 국기에 대하여 경례, 국기에 대한 맹세. 바로 애국가는 4절까지 부르겠어요. 제일 먼저 토끼반 1년간 수료증부터 수여하겠습니다. 원장 선생님. 자, 한 사람씩 이름 부르는 대로 나와주세요. 대답 큰 소리로 하고 나오자. 전체 어린이가 1년 동안에 너무너무 다 좋아졌어요. 그래가지고 누구는 주고 누구는 안 줄 수가 없어서 골고루 다 한 가지씩 상을 탈 수 있도록 7가지를 나눠가지고 한 사람이 2가지가 겹치지 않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그 상 종류는 지도능력상, 협동상, 모범상, 선행상, 발표력상, 저축상, 개근상, 정근상 이렇게 나눴는데 지도능력상 한다고 다른 어린이가 뭐 협동심이 없거나 이런 건 아니고 그중에서 가장 우수하다고 생각되는 데는 조금 나눠봤어요. 그러니까 그런 줄 알고 계십시오. 다음은 발표력상입니다. 이요한, 전민석, 양승현, 김중환, 이요한.
상장 발표력상 이요환. 위 어린이는 발표력이 뛰어나고 특히 언어 행실이 바르게 생활하여 왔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함. 예원유치원장 김용국.
네. 다음, 자, 선물은 다음은 1년 동안에 어머님들을 대표해서 유치원을 위해서 수고해주신 임원 어머님들께 유치원에서 조그만 감사장을 준비했습니다. 제일 먼저 전민석 어머니, 회장 어머님입니다. 1년 동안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clears throat> 감사장 김연희 여사. 위의분은 평소 교육에 대한 특별한 관심으로 자녀 지도에 온갖 정성을 기울였었고 본 유치원의 교육활동에 헌신적인 협조를 아끼지 않았으며 지역사회와 그 사회교육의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그 뜻을 높이 새겨 이 감사장을 드립니다. 1987년 2월 18일 예원유치원장 김영국. 감사했습니다.
다음은 유재웅 어머니. 유재웅 어머니.
박명숙 여사, 내용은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박진영 어머니.
김선자 여사, 내용은 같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유윤주 어머니.
김순희 여사, 내용은 같습니다. 감사했습니다.
박종현 어머니.
손정란 여사님 감사했습니다.
저 오빠 있네.
최아리 어머니,
저 오빠 있어, 저 오빠.
정혜란 여사님 내용은 같습니다.
백윤희 백설이 어머니.
득훈 여사님 감사합니다.
다음은 저희 유치원에 언니가 2년 다니고 동생이 왔든지 언니가 다니고 동생이 2년 다녔든지 3년 계속 보내주신 어머님이 계십니다. 이병구 어머니,
애기라고. 저도 오빠. 응? 오빠 있어.
대단히 감사했습니다.
신동현 어머니,
그래, 감사했습니다.
윤지영 어머니,
임영은 여사님 대단히 감사했습니다.
강은모 어머니.
어떻게
들었어?